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만세입니다. 오늘 오후 6시 45분 차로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이 석방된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은 석방 당시에 경찰과 검찰이 구속한 걸 사법부가 풀어줬다라는 뜻으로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애초에 지금 검찰과 경찰에서 나왔던 영장이 과연 법적으로 맞는지, 그 법적인 효력이 있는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정부가 일방적인 방송업계를 장악하면서 방송 3법이라는 방송을 정치가가 이제 좌우하는 그런 법으로서 정치 권력이 방송계 언론을 장악하려고 하는 그 법안에 대해 거부하고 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생각했던 그 사람이 과연 법적으로 그것이 구속이 될 만한 이유가 있는지, 그 사유가 있는지조차도 생각을 안 하고 경찰이 정부의 말만 따라서 움직이는 그 행동이 과연 옳은 것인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한번 물어보십시오. 과연 이진숙의 개인적인 행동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잘못된 것이면 저는 인정을 하겠습니다만, 방선거법 위반, 공직자에 대한 법의 위반, 그것이 과연 이진숙이 했다고 하기 이전에 더 큰 잘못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대통령은 4,800억에 달하는 행동을 피해를 낸 사람입니다. 2002년부터 대북송금, 그래서 공직자 선거법 위반, 그리고 부동산에 대한 어떤 허위 매물이나 또 이제 허위 기업에게 몰아주기식 정책을 시행하면서 굉장히 많은 논란거리를 야기한 인물을 대통령으로 내세운 그 민주당 정부에게 있어 과연 그것이 적당한 거 아닌가를 그거부터 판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사람이 재판을 중지시키고 도덕적으로 옳지 않는 짓을 함에도 그 사람이 말만 따라서 맘만 따라서 이렇게 행동하는 숙청 방식이 과연 옳은 것인가, 그것을 봐야 할 것입니다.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이 석방한 것도 지금 대중들의 인식에 대한 사법부의 판단일 수도 있겠지만, 물론적으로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이 과연 그 사람에 대한 그 영장 발부가 애초에 영장 발부도 아니죠. 그냥 일방적인 체포인 거죠. 지금 언론에서는 영장이 발부됐다 뭔가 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영장이 발부되진 않았습니다. 체포영장과 구속영장의 차이도 모르는 사람들이 법적인 효력을 가지려면 구속영장이 필요한 거지만 체포영장밖에 안 됐던 것이죠. 영장에 대한 실질적인 심사도 안 이루어진 영장이 과연 효력이 있는 것인가, 여러분들께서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